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은행이 생긴다는 얘기가 있어요. 파이코인 미국 파이뱅크 어떻게 됩니까? 어, 출시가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현재 미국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나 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파이뱅크. 자, 미국 지인들한테 들었는데 미국에는 파이뱅크 생긴다는데 혹시 소문을 들었냐라는 이런 물음표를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내용을 좀 보려고 하는데, 미국 지인들, 어, 미국에도 어쨌든 파이코인 좀 활, 활발하게 움직이나 봅니다. 열심히 좀 찾아본 결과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불과 몇 시간 전에 파이뱅크가 에이피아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렇게 integration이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파이뱅, 아니, bank integration과 Chase Bank integration을 연결했다. Open mainnet을 위한 파이 생태계 준비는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여러 내용들이 있어요. 영어로 셜라셜라 되어 있는데 이 연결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뭐 프로그래밍의 일부 내용을 가지고, 어, 그쵸? 이런 코딩 뭐 내용을 가지고 뭐 이게 됐다라고 보면은 좀 웃기긴 해요. The Bank of America, 파이뱅크, Chase Bank 이렇게 연결했다라는 건데, 이게 실현화가 되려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럴 가능성 지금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좀 희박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 보면은 이렇게 페이스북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 자, 한국어로 변경해서 보면 전 세계 일련의 은행들이 파이워크로, 파이워크라고 하는데 파이 네트워크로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도 돼 있는데, 솔직히 저는 요거만 딱 봤을 때는 뭐가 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뭐 중국, 뭐 케이비, 국민은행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뭐 다 보면 근데 거의 중국이 거진이고 인도네시아 있고 이런 식인데, 요런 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려울 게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 내용 보면은 뭐 백파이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판타지아 이렇게 그룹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백파이를 전송했다라는 건데, 판타지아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을 입금 안내해서 나오죠. 뭐 입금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인데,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건지 여기 잘 설명을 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일 년 전에 이미 나왔던 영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입금이 되냐라고 봤을 때는 외부와 연결 자체가 좀 차단이 되어 있는 게 맞는데, 하나 논란이 됐던 게 피씨엠에 대한 논란이 있고, 다른 것들은 딱히 뭔가 연결을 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피씨엠에 대한 이런 의심, 의혹 제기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큰 데인 만큼이나 사실 요거에 대한 내용은 상당히 또 중요할 수밖에 없고 계속 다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건 아마 각자가 더 인지를 잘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hot update 파이뱅크라고 해서 내용이 뜨는데, 불과 몇 시간 전에 이 파이뱅크가 에이피아이 뱅크 오브 아메리칸 integration과 연결을 했다라는 거죠. 체이스뱅크하고. 오픈 mainnet을 위한 파이 생태계 준비가 빠르게 완료되고 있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니콜라스 박사의 최신 발표에 따르면 mainnet migration 메커니즘의 주요 기술 업그레이드로 개척자들이 mainnet migration하는 속도가 두 배로 빨라졌다. 파이도 사용하려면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해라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자, 이는 기술을 신속하게 개선하고 언제든지 개방형 네트워크 지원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코어팀의 결의를 보여준다. 그래서 다가오는 파이뱅크의 grand launching을 기다려보자라는 내용이 나와요. 이 정보는 코어팀의 공식 성명은 아니다라고까지 얘기하죠. 그리고 파이어사이드 파이가 이렇게 발견한 내용은 참고용일 뿐이다. 파이의 암호화폐 투자 요건이 아니다. 오늘 끝은 끝이 아닌 시작이다. 연결을 유지하고 배포할 준비를 하고 분산형 금융의 미래를 형성하는 이렇게 성장하는 커뮤니티 일원이 되라 라는 이런 내용까지 나옵니다. 이런 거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파이어사이드 파이라는 걸 보면 돼요. 파이어사이드 파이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 ambassador, 그 다음에 뭐 파이 익스플로러 파이 암호화폐만 공유한다라고 돼 있고, 그냥 파이어사이드의 내용이 아니라요, 파이코인과 관련된 일련 내용들을 다룰 수 있는, 다뤄주는 채널이라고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시면 쉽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쭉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디앱은 수동 절차를 거쳐야 된다 해서 뭔가 좀 그래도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처럼 보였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는데, 파이뱅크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게 코어팀 공식 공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살짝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파이어사이드 파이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느냐, 그렇게 보기에는 좀 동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다음 내용 보면은 big announcement 해가지고 나와 있죠. 여기도 보면 똑같이 나와요. 어, 대규모 발표, 그리고 훌륭한 업데이트, big bank 화재가 연결이 됐다. 즉시 mainnet 오픈, 파이뱅크가 어떻게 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칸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연결했다 해서 나오는데, 십억 파이가 파이 은행에 입금이 되고 최대 거래량은 백만이고, 그리고 초기 정산 소스가 된다. 그리고 파이뱅크의 주요 목적은 엘오에이엔이다 해서 쇼핑몰이 병행 운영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할 것 같으면 파이체인몰 이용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고, 근데 파이체인몰이 굉장히 약간 위험성 있는 이런 것처럼 느껴지다 보니까 아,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음, 앞으로 이 파이코인의 생태계는 정말 어떻게 될 것인가, 음, 이런 고민들이나 걱정들이 많이 되는데, 이런 파이뱅크가 찐이라고 하면 다행이겠지만 코어팀이 야 너네들은 찐 아니잖아 해가지고 하면은 사실 이건 곤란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쵸? 이 파이뱅크도 처음에 아마 이게 다뤘던 게 작년쯤인 것 같은데 계속해서 좀 다루게 되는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그래서 파이뱅크가 뭐 연결이 됐다라는 부분은 사실상 그런 내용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거는 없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는 거 되고, 파이뱅크가 실현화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픈형 mainnet부터 하고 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 파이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고, 은행이 아무리 협약을 했더라도 코어팀에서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과연 그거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좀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그리고 미국의 파이뱅크라고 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 각자 의견과, 그리고 해외파 분들이 많이 계셔요. 해외에 계신 분들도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정말로 내 의견이 이렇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의견 이런 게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